카네기인간관계30원칙. 원칙 12. 잘못을 했다면 즉시 분명한 태도로 그것을 인정하라. 자신의 실수를 인정할 수 있는 용기는 스스로에게 어느 정도의 만족감을 느끼게 해준다. 그것은 방어적인 마음을 사라지게 할 뿐만 아니라 실수로 인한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된다. 2분 명상. 원칙 12 Summary. 당신이 잘못을 했으면 그것을 인정하라. 당신이 잘못을 했으면 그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급하게 운전하시다가 속도 위반이 되었다면 경찰관에게 솔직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해 보세요. 이것은 잘못이나 실수를 명확하게 해줄 뿐 아니라 그에 따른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의 실수를 변명하고 방어 자세를 취하곤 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요. 하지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를 가진 사람은 보통의 사람들이 느낄 수 없는 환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Move into action. 1년, 12개월, 12는 자연의 이치로 완성을 의미합니다. 매월 12일에는 여러분이 잘못을 했다면 곧바로 그리고 단호히 그 잘못을 인정하세요. 100명 중 1명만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를 발휘합니다. 여러분은 100명 중 1명이 될 수 있습니다. 인품 있는 위대한 사람이 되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잘못을 했다면 즉시 분명한 태도로 그것을 인정하라.